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팔월 십일일, 십일일 날 이후부터 해가 좀 주가가 좀 주춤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일 점 삼육 퍼센트가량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잘 체크하셔야 되는 게 무엇이냐. 자, 일단은 이 기관과 주포라고 불리는 기관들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하락세에도 좀 계속 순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그리고 개인들까지 좀 많이 들러붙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삼성SDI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이죠. 이차전지 관련돼서도 이제 대표적인 종목 중 하나인데, 자, 지금 이 삼성SDI 같은 경우는 이에스에스 사업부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사업 규모를 좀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실제로 이번에 일조 원 규모의 국내 이에스에스 사업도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을 수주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해서 좀 매출을 증가를 시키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이에스에스를 좀 많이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국내뿐만 아니라 지금 해외에서도 이에스에스 관련된 수주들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또 그리고 이제 뭐 대표적으로 경쟁사인 엘지에너지솔루션 대비했을 때 이에스에스 사업부 같은 경우는 삼성 에스디아이다라는 소리가 많이 나올 정도로 지금 압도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 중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차전지 시장 자체가 업황이 많이 개선이 되고 있죠. 자, 근데 그 중에 하나가 필수 요소가 제일 중요했던 역할을 했던 게 이에스에스였고요. 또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해서는 이제 리튬의 가격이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도 좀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접근을 하시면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반등이 더 크게 나올 것이다. 왜 그러냐, 지금 모멘텀들이 계속해서 더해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사, 이 기업의 본질을 먼저 보셔야지 전체적인 이제 숫자만 보시고 나서 움직이시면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삼성SDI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삼성SDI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지금 뭐 삼성에스디아이 뿐만 아니라요, 지금 뭐 다른 종목들 계속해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오고 있는데, 자, 공통 거의 내용들이 공통적이에요. 지금 현 시장 자체가 워낙에 좀 많이 힘든 장이다 보니까 이제 이, 이 시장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이 자리를 어떤 종목을 들어가고 싶은데 이 종목 언제쯤에 들어가면 좋을지, 그리고 이제 최근에 좀 많이 늘어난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 세력 관련돼 가지고도 좀 문의 문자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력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리고 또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이제 이 세력들이 움직일 때 어떤 뭐 전조 현상이든 그런 게 보이는지 관련돼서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제가 좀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정보들이 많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은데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대체 왜 어떤 자료길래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자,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이 제대로 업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보니까 이제 뭐 엠바고가 좀 걸려 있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삼스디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삼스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쉽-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